반갑습니다. 할리데이비슨 부산점 할리파파김준영입니다. 아, 오늘은 멋진 폴리스 일렉트라 있지요. 네, 신병입니다. 이번에 새로 납품하는 건데 오늘은 이 바이크를 소개하면은 네, 잡혀갈 것 같으니까 이걸로 하겠습니다. 십칠 년식 슈퍼로우, 네, 팔팔삼 슈퍼로우입니다. 어, 일단은 요분 같은 경우는 옵션이 제법 돼 있죠. 보통 슈퍼로우가 뭐 입문용 바이크로 많이 알고 계시고 그러다 보니까 조금 타다가 바꾸신 분들이 많은데 요, 요 형님께서는 좀 애정을 많이 갖고 어, 바이크를 많이 꾸미셨어요. 여기 핸들바 라이저도 손 좀 대셨고 뭐 엘이디 라이트부터 뭐 가방, 그리고 뭐 하이웨이 peg까지 어, 어지간한 데는 다 이제 손이, 아, 손때가 묻은 그런 바이크라 볼 수 있겠습니다. 그만큼 애정이 묻어 있는 바이크인데 요거를 이제 자세히 하나하나 조목조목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바이크를 보면 아, 그 주인을 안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네, 요것도 자, 이 바이크를 보면 일단 특징적으로는 그렇게 화려하진 않지만 어, 꼭 필요한 건 다 들어가 있는 바이크, 실용적이다, 합리적이다 볼 수 있겠습니다. 일단은 여기 엘이디 보시면 음, 긍정되어 있죠. 긍정. 아, 네. 요 형님의 그런 마인드를 잘 드러내주는 바이크인데 항상 웃고 다니세요. 항상 웃고 다니시고 그러다 보니까 바이크도 긍정 에너지가 나오는 것 같죠. 옆에 요 부분은 어, 제가 흔히 아는 카본처럼 생겼습니다. 카본 섬유처럼 되어 있지만 요거는 그냥 폼이에요. 요 부분이 일반 요런 스댕으로 되어 있는데 요런 느낌이 너무 밋밋하기 때문에 여기 스티커를 붙임으로써 조금 더 포인트를 준 어, 그런 거라 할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엔진가드 필수죠. 네, 엔진가드가 필수로 들어가 있고 거기다가 보시면은 여기 보조등, 안개등, 네, 안개등 장착하셨고, 네, 그리고 요거 요거 하이웨이 peg. 보통 슈퍼로우에는 하이웨이 peg를 잘 안 하시는 분들이 좀 많아요. 일단은 슈퍼로우가 시트고가 낮고 하다 보니까 키가 좀 작으신 분들이 많이 도전을 하시는데, 그래서 굳이 하이웨이 peg를 안 해도 충분한 사이즈 라고 보실 수도 있는데, 아, 키가 좀 있으신 분들은 포워드로 바꾸셔야 돼요. 일단 슈퍼로우가 middle step이거든요. 슈퍼로우가 미들 스텝이라서 일단 시트고부터 발판까지가 그렇게 멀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여자분들이나 키가 좀 작으신 분들 쉽게 도전을 하실 수가 있는데, 좀 익숙해지시면은 이게 조금 불편할 수 있어요. 장거리 가실 때. 그럴 때는 요거를 요건 앞쪽으로 하시면 포워드를 했네요. 벌써 포워드를 한 거네. 아, 이분 포워드를 한 겁니다. 네, 원래는 미들 요쯤 있어요. 원래 미들 요쯤, 요쯤에 시트가, 요 발판이 들어가는데 이거를 조금 앞쪽으로 빼셨습니다. 포워드로 하실 때의 장점은 일단은 장거리 갈 때 좀 편합니다. 다리를 쭉 뻗을 수가 있으니까 근육이 이완되면서 좀 오래 타도 편안하거든요. 거기에다가 편안함을 조금 더 더해줄 수 있는 하웨이 peg. 네, 요거까지 하시는 분들이 슈퍼로우 가지시는 오너 중에서는 잘 없어요. 저도 제가 만나본 오너분들 중에서도 어, 포워드 키트 하시는 분 잘 없고요. 슈퍼로우에다가. 그리고 하웨이 peg 하시는 분 잘 없거든요. 그래서 거의 요 발판을 이렇게 바꿨다는 것은 그만큼 애정이 있는 분이라고 보셔도 돼요. 그래서 그만큼 이제 슈퍼로우를 어, 어떻게 보면 좀 이제 오래 갖고 가겠다, 이거는 완전 내 끼다 라고 하시는 어, 그런 마음을 엿볼 수가 있는 옵션입니다. 그래서 상대적으로 이분이 키로수가 좀 되시거든요. 거의 한 이만 킬로 정도 타셨는데 그 정도 타고 다니시려면 포워드가 훨씬 편하실 거예요. 그래서 본인에게 맞는 포지션으로 발판을 바꾸셨고요. 자, 끊어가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다음에는 시트입니다. 아까 발판과 마찬가지로 어, 포지션과 관련되는 부분인데요. 일단 이게 순정 시트랑은 약간 비슷하면서도 다른 걸 알 수가 있죠. 눈치가 있으신 분들은, 빠르신 분들은 시트는 원래 순정인데 그걸 가공을 하신 거예요. 그래서 높이도 살짝 살짝 깎으면서 뒤를, 이 뒤를 약간 그 추가를 하셨네요. 뒤쪽에 엉덩이 받치는 부분 자체를 조금 더 솜을 붙여줘 가지고 내가 앉았을 때 엉덩이를 받쳐줄 수 있는, 그러다 보니까 조금 더 내가 앞쪽으로 좀 편하게 갈 수가 있겠죠. 그래서 포워드 할 때 어, 포워드랑 이 시트를 같이 해서 조금 더 편하게 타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무늬도 좀 넣으시고, 네, 그래서 뭔가 순정 같지만은 남들과는 다른 그런 느낌이 나오는 시트입니다. 예쁘게 잘 꾸미셨고요. 요거는 되게 개인이 커스텀 하신 거예요. 그리고 가방입니다. 할리 데이비슨 정품 가방. 오, 요분은 주로 이제 혼자 다니시는데 장거리를 많이 가시다 보니까 이렇게 수납함을 만드셔서, 네, 뭐 모자라든지 뭐 우비라든지 간단한 음료 같은 거 넣을 수가 있겠죠. 장거리 투어 가시는 분들에게는 필수 옵션을 할 수 있겠고요. 짐받이와 여기 sissy bar. 네, 요거는 이제 가방에 넣고 또 짐이 있을 때 sissy bar에다가 가방을 고정할 수가 있어요. 끼우고 밑에다가 묶는 식으로 고정할 수가 있고, 그러게 되면 뭐 전국 투어 뭐 어디든 다 됩니다. 팔팔삼으로도 못 가는 거 아니에요. 전국 투어 다 갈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가방과 sissy bar까지 이렇게 꾸며 주셨어요. 어, 그리고 요거는 요 우리 형님께서 좀 많이 강조한 <laughs> 부분인데, 요, 요 번호판에 있는 요 불, 요거 요거 요거를 제가 한번 불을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키 on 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깜빡이를 한번 넣어 볼게요.
깜빡이를 넣어 보시면 네, 깜빡이 되고, 네, 브레이크 한번 잡아주세요. 네, 브레이크 잡으면 뒤가 깜빡깜빡 깜빡깜빡. 다시 한번 잡아줄래요? 깜빡깜빡 깜빡깜빡. 예, 됐습니다. 네, 됐어요, 됐어요. 오케이, 오케이. 네, 됐고, 보시면 요 번호판에 요, 요 가드를 설치를 하면서 요 엘이디를 넣어 가지고 조금 더 시인성을 더해주는 옵션이에요. 슈퍼로우가 바이크가 상대적으로 좀 작다 보니까 다른 차, 다른 그런 투어링들에 비해서 어, 도로 위에서 약간 약자가 될 수밖에 없는데, 이게 야간에 요런 불을, 요 불 옵션을 추가해 줌으로써 해서 조금 더 안전을 확보할 수 있는, 네, 그런 옵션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보니까 슈퍼로도 꽤 크죠? 네, 가방을 달고 씨씨바를 했을 뿐인데도 꽤 큽니다. 네, 슈퍼로우 결코 작기만 한 바이크는 아니라는 거 다시 한번 보여드렸고요. 네, 아, 요 짐받이를 보다 보니까 갑자기 생각이 난 부분인데, 어, 요거 이거 급할 때 다른 사람 앉을 수도 있겠습니다. 등받이도 있으니까 여기 급하게 살짝 앉고 다리를 여기 걸치면 앉을 수도 있겠네요. 옛날에 제가 참 그 삼촌이 타던 거 뒤에 짐받이 타고 막 이랬었는데, 어, 옛날, 옛날 생각이 나는 옵션입니다. 물론 하면 위험하겠지만, 네, 할 수는 있겠습니다. 그냥 옛날 생각이 나서 헛소리 한번 해봤고요.
다음에는
옆에는 더비 커버, 네, 넘버원으로 해서 블랙으로 꾸미셨어요. 슈퍼로우 같은 경우는 크롬 컨셉이라고 보기는 사실 조금 힘들어요. 그래서 옆에 이제 primary 커버라든지 엔진룸이 크롬은 아닙니다. 크롬은 아니고 광이 좀 없는 제가 폴리시 재질, 그냥 철 재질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아, 잠깐만요. 네, 이어서 어, 크롬 컨셉이라고 보기는 어렵고, 그래서 뭐 블랙으로 꾸미셔도 되고, 혹시나 크롬을 원하시는 분들은 어, 다 크롬으로 바꿀 수는 있습니다. 근데 그렇게 하게 되면 비용이 너무 많이 드니까 오히려 차라리 이렇게 포인트를 주면서 어, 뭐 블랙으로 가시는 것도 나쁘진 않다고 생각이 돼요. 그러고 보니까 이분도 엔진 가드를 블랙으로 하셨네. 어, 네, 블랙 엔진 가드에 전체적인 컨셉을 블랙으로 가셨군요. 오, 예, 블랙 컨셉도 나쁘지 않습니다. 이쪽도 하이팩 하셨고, 어, 그리고 요거, 요 부분, 아, 이쪽에서 잘 안 보이네요. 요 부분입니다. 요게 뭐지? 이게 전기 테이프가 아니냐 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어, 저도 처음에 보고 이거 뭐 전기 테이프를 감아 놓으셨을까 했는데, 이게 전기 테이프가 아니고 실리콘 테이프라고 해요. 실리콘 테이프. 그래서 저 여기가 왜 감으셨냐면, 가다 보면은 다리를 여기 얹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게 하이웨이 팩에도 발 올리지만 하다 보면은 여기도 발이 올라갑니다. 발이 올라가고 뭐 여러 가지 마찰도 생기고 해서 전기 테이프 같은 걸로 감아 놓으면은 끈적끈적해지고 떨어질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이 실리콘 테이프 해가지고 요거는 자기들끼리 이게 서로 이렇게 딱 붙습니다. 짝! 짝! 붙어서 이거 뭐 떼기도 쉽지가 않고, 이게 뭐 그 이게 뭐 녹는다든지 녹아서 느슨해진다든지 미끄러진다든지 그런 게 없어요. 단단하게 이렇게 잡아주니까 이게 확실하게 깔끔하게 어, 마무리할 수 있는 그런 옵션인 것 같아요. 저도 이런 거는 어, 요 형님 하시는 거 보고 처음 알았는데, 혹시나 다음에 뭐 어, 이런 비슷하게 뭐 고정 원하시는 분들한테는 추천해도 좋을 것 같은 옵션입니다. 옵션? 네, 그런 장치인 것 같아요. 테이프 여기 하셨고, 아까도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등받이에도 이런 게 돼 있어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가방을 넣다 보면은 마찰이 생기니까 여기도 실리콘 테이프로 이렇게 감아놨죠. 네. 그래서 뭔가 약간 가죽 같은 느낌의 그런 것도 있으면서도 어, 안정감을 어, 예, 이게 마찰을 딱 잡아주니까 뭐 기스에 대한 방지도 될 수가 있고요. 그래서 이것도 나름의 센스 있는 그런 옵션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연료 탱크인데요. 자, 이 부분은 아, 어떨까요? 일단 얼핏 보면 이게 비닐을 해 놓으셔서 어, 여기 거기 저기 wrapping을 하셨네요. wrapping, 투명으로 wrapping을 하시고 할리 로고가 든 스티커를 하셨고, 네, 그리고 옆에 요거 뭐지? 아, 요거 요거 뭔가 이 눈도 아니고 이거 뭔가요? 이 메뚜기 눈 같기도 하고. 네, 이것은 바로 요렇게 잡고 돌릴 때, 네, 탱크를 완전 보호해 주는 겁니다. 손을, 손볼을 여기 올려놓고 요래 돌려 가지고 기름 넣고 뺄 때 기스가 안 나게. 하하, 그렇죠. 이거 뭐 아시는 분은 알겠지만 이 주변에 장기스가 엄청 많이 나요. 오래 타신 분들 보면 한 일 년, 이 년 되면 옆에 자글자글하게 요 이게 원을 따라 가지고 장기스가 엄청 많거든요. 다 이게 날 세워 가지고 손톱에 그리고 뭐 장갑에 쓸려 가지고 쓸림 자국도 엄청 많은데, 이분은 요렇게 이제 원천 봉쇄 하셨네요. 그만큼 바이크를 아끼시는 분이다, 그렇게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요것도 이거는 요, 요, 요렇게 열쇠 키캡이에요. 할리에서는 정품 순정으로는 원래 이게 그냥 다 열리거든요. 열리는데 이렇게 보안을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열쇠로 할 수 있는 연료캡도 나옵니다. 네, 문의는 가까운 할리 매장으로 주시고요. 그 다음은 핸들바입니다. 핸들바에서 일단은 그립부터 볼게요. 제 마음대로 그립부터 보시면 요거는 알에스디입니다. 알에스디 할리 거는 아닌데 할리랑 호환이 잘 되는 옵션 중에 하나고요. 요게 보시면은 아까 발판, 네, 할리에서 나오는 버스트 클립하고 뭐가 좀 일체 비슷하게 생겼어요. 그래서 세트를 이루기가 나쁘지 않은데, 자, 할리에서 나오는 버스트 컬렉션과 알에스디에서 나오는 엣지컷 그립, 네, 조화가 나쁘지 않습니다. 이렇게 꾸미실 수도 있겠네요. 이렇게 하셨고, 보시면은 핸들바를 바꾸셨죠. 핸들바가 이 순정이 아니에요. 순정이 아니고 약간 비치입니다. 순정바는 약간 핸들바가 몸쪽으로 어깨 좀 오거든요. 넓게 하셨어요. 넓게 하셨고, 그리고 밑에 riser를 올리셨어요. riser를 올리셔서 약간 순정 정도 높이가 나오면서 비치가 됐네요. 예, 헐리우드 바로 옆에 요 사이에 요, 요, 요래 가는 걸 제가 헐리우드 바라고 하는데, 어, 그냥 넓은 약간 비치라 보시면 됩니다. 해변처럼 넓은 바, 비치 바 컨셉이고요. 이렇게 헐리우드 핸들바를 하셨고, 보시면은 어, 이분도 아무래도 장거리를 많이 가시는 분이다 보니까 거치대와 충전 잭 이런 것들을 작업을 많이 하셨네요. 보시면은 시거잭도 하셨어요. 일단 할리 정품 시거잭 하셨고, 핸들바 거치형 시거잭 하셨고, 그리고 여기도 보시면은 네, 충전잭이 있고요. 심지어 여기도 있습니다. 요것은 디젤 거고요. 어, 마스터 실린더에 고정하는 식으로 해서 음, 요렇게 예, 많이 자리를 차지하지 않으면서 이렇게 장착이 가능합니다. 가능하시고, 여기는 할리데이비슨 거치대도 장착을 하셨고요. 아, 요거는 저도 많이 봤는데 브랜드가 이름이 지금 생각이 안 나네요. 요거는 뭐 시로라고 돼 있는데, 아, 아마 시로 거인 것 같아요. 아니면 또 자막으로 설명을 드리면 되고, 그렇게 해서 어, 블랙박스까지 장착을 하셨습니다. 음, 네. 이분은 보시면은 많이 화려하진 않지만 전체적으로 어, 본인이 원하시는 건 다 하셨어요. 뭐 장거리 투어에 필요한 여러가지 옵션들 포지션 변경하시고, 가방 달고, 신바지 달고, 네, 어, 저기 블랙박스까지 옵션 다 하셨습니다. 그러면서도 스타일도 본인이 원하시는 그대로 다 꾸미셨어요. 그래서 상당히 실용적이고 어, 장거리용으로 어, 맞추신, 본인의 용도에 딱 맞는 그런 옵션을 하셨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머플러는 순정이네요. 어, 늘 하던 거니까 순정이지만 머플러 소리 한번 들어볼게요. 네, 이렇게 머플러 소리까지 다 한번 들어봤습니다. 네, 이천십칠 년식 팔팔삼 슈퍼로우. 어, 슈퍼로우는 뭐 그때랑 지금 이십구 년식, 이십 년식이랑 크게 바뀐 게 없기 때문에 뭐 지금 슈퍼로우를 고려하시는 분들도 어, 같이 생각하시면서 비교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오늘 이렇게 팔팔삼 슈퍼로우 어, 또 실용적이고 합리적으로 꾸미신 옵션 잘 보았고요. 다음에 또 예쁘게 꾸민 바이크를 가지고 저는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할리파파 김준영이었습니다. 맞죠 마이소.